노멀 삼백오십일 번. 자, 에프엑스가 있고 에이비라는 두 개의 점이 있어. 삼각형 에이비피 넓이가 최소가 되게 하는 점 P를 Q라고 했어. 자, 요거 비슷한 문제를 앞에서 풀어본 적이 있는데, 자, 요 삼각형의 넓이가 최소가 되기 위해서는 요 A하고 B라는 점은 이미 정해져 있잖아. 그럼 이 P라는 점은 요 에이비 선분에서 가능한 한 가까운 점에 있어야 돼. 자, 그렇기 때문에 요 에이비라는 요 선분을, 요, 요 저 두 점을 지나는 요 직선을 그대로 평행 이동했을 때 요 곡선과 처음으로 만나는 요 직선, 접선이 된 거지. 이 접선을 이렇게 끄자. 자, 그때 요 곡선과 만나는 요 점을 문제에서 Q라고 하자라고 했어. 자, 그러면 이 Q라는 점을 찾기 위해서는 요 에이비 직선의 기울기와 같아지도록 하는 Q에서의 접선을 구해주면 돼. 자, 그러면 접점을 일단 모르니까 접점도 T로 놓고 이 Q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에이비 직선의 기울기랑 같아야 되니까 에이비 직선의 기울기도 찾을게. 자, 에이비 직선의 기울기는 X값의 증가량 삼분의 Y값의 증가량 육이라서 에이비 직선의 기울기는 이가 되네. 자, 그럼 Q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도 이가 돼야 되거든. 그래서 Q 접점을 우리가 T라고 잡읍시다. 그러면 에프티가 되겠지. 그리고 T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식을 쓰기 위해서 에프엑스를 미분하자. 그러면 x제곱 빼기 이엑스 빼기 일이 돼. 자, 그럼 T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t제곱 빼기 이티 빼기 일이 되거든. 얘가 에이비 직선의 기울기랑 같아야 되니까 얘가 이가 되면 돼. 자, 그러면 t제곱 빼기 이티 빼기 삼은 영이 되는 t값 두 개를 찾으면 요렇게 인수분해가 되니까 t는 마이너스 일 또는 삼 요렇게 두 개가 나오네. 자, 요때 t가 마이너스 일일 거고 t가 삼이 나온 이유는 요 직선과 평행하는 직선이 여기에서도 접선이 한 개가 더 나와. 근데 넓이가 최소가 되는 점을 찾는 거니까 q의 x값은 마이너스 일이라고 생각을 해야 돼. 자, 그러면 q의 좌표는 마이너스 일, 여기 대입해서 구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나와.
자, 그 다음에 뭘 구해야 되냐면 요 Q를 지나는 이 접선의 방정식이 요 에프엑스랑 만나는 요 점을 또 찾아야 되거든. 자, 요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서 이 에프엑스랑 연립해서 해를 구하는 방법도 있는데, 자, 봐봐. 연립하게 되면 결국 이 에프엑스와 접선의 방정식을 엠엑스 더하기 n으로 놓을게. 그러면 얘가 이쪽으로 이항했을 때 결국 삼 차 방정식이 돼. 삼 차 방정식의 근이 결국 교점이 돼. 근데 여기서는 접하고 여기서는 만나기 때문에 Q에서의 점은 중근이 되는 거고 또 다른 한 근은 여기, 요 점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 삼 차 방정식을 정리를 하면 삼분의 일 엑스 세제곱 빼기 x제곱 빼기 x가 엠엑스 더하기 n이 되거든. 그러니까 얘가 이항을 해서 정리된 식에서는 얘가 이 차항에 영향을 주는 건 아니기 때문에 세 근의 합의 값은 그냥 요 에프엑스의 마이너스 a분의 b로 구해도 상관이 없어. 자, 그러면 세 근의 합은 결국 얼마가 돼야 되느냐? 마이너스 a분의 b이기 때문에 삼이 돼야 돼. 자, 우리는 요 알파, 베타, 감마 중에 마이너스 일이 두 개 가져야 된다는 걸 알고 있어. 중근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럼 또 다른 한 근은 뭐가 돼야 되겠니? 오가 돼야 되겠지? 그럼 이 오라는 값은 요 점, 요 점을 R이라고 놓기로 했잖아. 즉, R의 점이 X좌표가 오가 돼야 돼. 그리고 이 오를 에프엑스에 대입해서 찾으면 삼분의 삼십오가 나와. 자, 그럼 두 점을 찾았으니까 큐알 선분의 길이는 루트 X좌표 차의 제곱은 삼십육, 그 다음에 요 Y좌표 차의 제곱을 하면 백사십사가 돼서 루트 백팔십이 나오니까 답은 육 루트 오가 되겠네.